<clears throat> 외파리.
Apa? Apa? Kuswadashta. <laughs> Gagura, Piki, Udam Hazar.
똥. <laughs> 똥이랑 우덤족 피랑 섞었다고?
Swantasai Wadaha, Darwawai. Dashta.
Bal. Winja Shayuai.
Smajamai.
야, 똥을, 아.
Winja Damja Brava.
올빼미 토템이네. 올빼미 토템. 아, 이제 더 진행하려면 이거 업글 해줘야 되는 건데. 인구, 동굴 곰가죽, 북쪽 찰흙, 삼나무. 이제 더 진화를 시켜줘야 돼. 하려면. 퀘스트를 하려면 아까 늑대 가죽 먹지 않았나? 먹었다. 겨울옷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희귀한 야크 가죽 필요하네. 오, 이거 체온이 10분 후 떨어진다. 추위로부터 완전히 보호된다. 오. <clears throat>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가서 요쪽을 먹고 요거 해주고 하면 될 것 같은데. 몰래 가야 돼. 저기 애들 있어. 가서 물어! 샤벨 타이거의 힘을 보여줘. 어?
와, 씨. 아, 미끼를 왜 던지는 거야, 이거 대체. 그래, 먹어, 먹어, 먹어.
Ni, ni.
어딨지? 안 보이는데? 와, 씨. 새끼가? 독을 던져? 잘했어. 나와봐. 나와봐. 먹게. 아, 이거 시체 자동 루팅 배워야 될 것 같은데. 이 새끼가 뭐 갖고 있구만.
Ni, ni.
뭐가? 최고의 게임인가요? 최고의 게임이냐고요? 이제 겨울 옷을 만들었으니까 저 산 쪽으로 가자고. 아, 진짜 신세계야. 이거 타고 다니는 거 존나 빨라. 내려. 아니, 왜 이걸 던지는 거야 지금. 아씨. 아, 왜 미끼를 자꾸 던지지? 아우, 아우, 아파. 아니, 왜 소를 찍었지? <laughs> 뭐 소도 고기 줍니까? 오, 6개나 주네. 아, 쟤네 씹고 그냥 가자.
아! <laughs> 아니, 소한테 가까이 갔다고 소가 뿔로 딜을 받았어. 아, 개 같은 거, 씨. 괜히 가까이 갔네. 아이, 개 같은 거, 씨. 어디야, 여기? 저 옆에 저거는 씹읍시다. 아이, 소새끼가. 씨. 얘 뭐야? 왜 여기 있어? 저기요? 뭐 하시죠? 아, 이렇게 사방에 적이야? 어딨어? 안 보이는데? 아, 저기 있다. 저 가서 물어. 죽여버려. 아! 미친놈이? 날 봐! 앞에 있는 놈을 봐야지. 그러니까 뒤지지, 멍청한 새끼야. 왜? 니 먹어. 나 안 먹어. 아, 확실히 추위가 좀 덜. 뭐야, 아이씨. 어딨지? 어딨지? 오, 무빙 해야 돼, 무빙. 아야, 아야. 이 활쟁이 새끼? 어딘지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이거 주워 가야 돼. 찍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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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혀라. 어딨냐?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 눈 때문에 안 보인다. 야, 미안. 어딨지? 안 보이는데? 알아서 죽이고 있네. 어, 뭐야? 어디서 독을 이 새끼가, 이씨. 뒤질라고, 이씨. 어휴, 나란히 세 명이 <laughs> 여기서 죽으셨네.
아, 여기 있는 애들 다 죽었구나. 이거 불 붙이면 되나? 활로 불 붙여야지. 불 좀 딴 데다 쓰면은 아까우니까. 나의 영토요. 아, 경험치 600이나 주네. 이거 하나 할 때마다. 어우, 많다, 씨. 들 수 있는 건 다 들어. 가죽은 없나? 가죽은 없네요. 이쪽을 가서 여기를 점령하고. 희귀한 노란잎. 전 뭐지? 꿩인가? 그냥 깃털 주네, 새는. 새들은 그냥 깃털을 주네. 독수리든 뭐든지 간에 그냥 새는 깃털 주네. 검은 바위. 이거 업글 하려면 필요하니까 마을 업글 해줘야 돼. 모아가야 돼. 이거 산을 넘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디지? 아, 저기네. 저 못 뛰어다니는데? 뭐지? 아, 독수리인가? 야, 일로 와봐. 나에게 깃털을 제공해줄 독수리야, 일로 와봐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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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안 오네. 웬만해서 좀 물러오던데. 안 물러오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이거? 저거 먹어야 된다. 어? 원생이. 야, 물어봐, 저거. 원숭이 가죽 도끼. 원숭이 가죽. 이것도 필요한가 보네. 원숭이 가죽도.
원숭이는 한 방에 죽네. 미안하다 원숭아. 같은 유인원끼리. 어, 뭐야? 뭐 소리가 들리는데? 어이구야. 같은 종인 것 같은데 쟤랑? 매머드 사냥하네. 지금 볼일 없으니까. 뭐야? 지금 나한테. 어우, 매머드가 막 공격하네. 매머드가 성공이구나. 이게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? 여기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? 빨리 가자, 빨리. 뒤쪽으로 돌아가자. 응? 어딨지? 바닥에 있나? 어, 여기 있는데? 안 보이는데? 동굴이 있나? 여기 먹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없네요. 안 보이네, 별로. 어? 없는데? 여기도? 없어. 어디 뿔피리 있는데? 이거 부시고 가야 되지 않나? 어, 안 보이는데? 뭐지? 어, 뭐야? 쟤 왜 죽었어? 안 돼! 안 돼! 늦었다. 잘 가. 살려줄게. <laughs> 뭐지? 이거 왜, 이 동굴인가 본데? 동굴인가 봐. 어딨지? 동굴 입구를 찾아야겠는데요? 나 살려. 저 밑에서 매머드한테 존나 쳐맞고 뒤졌나봐. 어? 여긴가 보다. 여기네. 여기 동굴 입구네. 오로스 혈석. 오, 나이스. 여기 아닌가 본데?
쟤는 뿔피리 부니까 저 새끼 빨리 죽여야 돼. 가서 죽여. 날 보지 못하게 해. 다 몰려오니까. 존나 세. 좋아, 좋아. 저 새끼까지 죽여. 아, 이거 앉아서 꿀 빠네. 일로와. 치료해줄게. 고기 왜 못 줘? 어? 왜 안 되지? 고기를 못 주는데? 왜 못 주지? 어? 아이씨. 아, 안 들키려고 그랬는데, 씨. 아이, 퉁소 불었다. 아이씨. 온다, 애들. 있으면 여기 오겠지. 난 여기 가만히 있다가 쏘면 되겠지. 와라, 얘들아. 뒤에서는 안 오겠지. 와, 한 놈씩. 아, 저 호랭이 또 죽게 생겼네.
치료하고. 아이씨, 아우. 와, 뭐냐? 아, 뒤잡혔네. 아씨. <laughs> 뒤잡혔네. 장국 아니에요. 아, 도망가려고 딱 뒤돌아보는 순간 뒤잡혔어. 아, 더러운 거, 씨. 아, 근데 저게, 저 뭐지? 호랭이한테 피를 주고 해야 되는데, 피가 안 줘져. 뭐야, 이거. 왜 죽은 상태야? 빨리 와. 아씨, 뭐 여기부터야. 아까 입구가 어디였죠? 여기 밑인가? 여기 어디였는데? 어디지? 아, 길치가 갑자기? 길이, 동굴이가 요 밑인가? 여긴가? 어딨지? 길 따라 가보자. 여긴가? 여긴 뒷길인가?
여기 부엉이를 못 쓰나? 여기? 여기서는 안 돼. 여기. 일단 난 숨어서 많이 안 오게 만들고, 얘를 못 불게 만들어야 돼. 아, 걸렸다, 씨. 어디 있었지? 이거 빠개버려. 근데 검치보다 한 단계 위인 그 뭐지? 핏빛 나는 검치 있거든요? 그게 짱임. 그거를 잡고 싶은데 어디서 나오는지는 모르고 나중에 진행하다 보면 나오겠지. 이 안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늑대인가? 아, 늑대네. 늑대는 뭐 별 볼 일 없으니까. 어딨지? 이건 고기 덩어리가 크네. 부셔버리고. 여기 있다.
불을 어디다 붙여야 되지? 어? 여긴데? 창에 불 붙여. 나 늑대 가죽 필요한데. 나와라. 죽여, 저거. 아, 늑대 토 꼈어. 아, 저 늑대 가죽 필요한데. 저 빨리 가서 잡어. <laughs> 네, 풀어주면은 알아서 싸울 것 같은데. 어디냐, 늑대. 아, 여기 있다. 근데 필요한 건 늑대 가죽이 필요하니까. 근데 여기는 뭐지? 왜 이거, 그 뭐지? 그게 안 되죠? 점령이 안 되지? 여기가 아닌가? 다 처리한 것 같은데? 이거에 불 붙었다. 잠깐만, 이거 창인데? 이거 창 먹어야겠는데? 창 하나 먹어. 뭐지? 아, 불 또 붙였어. 멍청한 새끼. 아. 버려! <laughs> 필요 없어, 불 붙창. 여기 새 창 하나 더 있어. 어허, 근데 여기 점령하는 게 없는데요? 왜 그러지? 위에서 점령하는 건가? 맨눈을 켜보자. 이건 아닌데? 고드름? <laughs> 뭐지? 아, 또.
저 뒤에 이거 깨지나 본데? 안 가져. 뭐야? 왜 안 가져? 야, 니 길 막지 마, 이 새끼야. 아이씨, 저로 가. 길을 처먹고 있어. 아, 여기 그냥 템 먹는 거구나. 뭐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나? 이 게임 멀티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? 네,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안쪽으로 더 들어가 있나? 아니면은 덜 죽였나? 여기 뒤쪽까지 나왔는데? 아니, 저 안이 확실한데? 아까 밖에 있을 때 뭐 점령하는 거 뭐 그런 게 안 떴거든요? 저 안쪽에 맞는 것 같은데? 뿔필이 있는 것도 그렇고. 이거 봐, 여기 없어. 여기 없잖아요. 뭐 아무것도 없어. 아니면 지금 이벤트 상으로 못 먹는 건가? 여기? 아닌데, 이렇게 뜨면 먹을 수 있는데. 아, 나 이거 빨리 하고 가자. 미션하러. 아, 이 새끼들 밖에서 얘네들을 다 잡아야 되나? 매머드 사냥하고 있네.